삼 킬로그램 정도 여기. 안녕.
구경 가봅시다.
오징어도. 오징어는 어떻게 해요?
오징어는 요런 거는 오천 원, 오천 원 한 마리에.
오징어는 아직, 아, 한 마리야.
응.
아직 많이 비싸구나, 그래도.
요런 거는 한 마리 칠천 원.
어, 참숭어도 있네?
네, 요거 참송어. 참송어 어떻게 아시네?
<laughs> 이건 구워 먹나?
응. 이거 졸여 잡수면 맛있다.
졸여서?
찌거나 조리거나.
어,
이만 원 전부 다 몽땅.
그렇지.
도치도 알고 뭐 어디 어디 나라 사람인데 강원도 사람인 게 <laughs>
맞아요. 이건 이면수예요.
네, 이면수.
이게 오돌도돌하네. 얘가 되게 비싼 거야. 이시가리라고 가자미인데, 어. 어, 한 마리.
어디다 올릴 건데? 반찬도 같이 올려줘야지. 응? 응. 대게도 있고 털게도 있고 문어도 있고.
아, 털게도.
기왕이면 큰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큰 놈이 다 어디로 갔냐? 어쩐 일이야. 장갑이 새네. 시원하게.
음.
키로 조금 넘겠다. 자, 이런 큰 게 다 이제 나왔어.
아이고.
그래가지고 간판도 같이 넣어서 찍어줘요.
네.
응. 일 킬로그램 한 오백 정도? 세 개.
아이고, 되게 크다.
아, 이건 다리가, 다, 자리가 없다. 이런 거를 찍어야지.
아이고. 이거 한 마리 몇 킬로나 나가요?
이거 일 킬로그램 한 육백 정도?
아이고, 진짜 크다, 그러면.
응.
대게는 어떻게 해요, 키로에?
키로에 십만 원.
십만 원? 와.
살은 꽉 찼어.
살도 많다.
응, 지금 저기 찌고 있는데, 저 이모들 찌고 있는데 살은 꽉 찼어.
음. 뭐가 너무 얼마나 돌아가는데? 잠시만.
도다리.
네.
네, 엄청 해? 오천 원. 싼 거 드리면 오천 원.
돌도다리 이거 얼마나 나가요?
이거 한 삼십 원 넘게 나가요.
어.
네?
와. 삼 킬로그램 정도 요게.
네. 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.
와, 진짜 한번 진짜 크다. 광어인 줄 알겠다, 대광어.
<laughs> 광어 저기 있잖아.
응.
다리 하나씩 없는 거 팔만 원. 여기는 여기.
이시가리는 어떻게 해? 이시가리는 어떻게 해?
이거 키로에 십만 원.
십만 원? 왜 그러냐면은 산호초 있지. 간혹가다 그런 데서 하면은,
이거?
예, 호랑치라고.
이건 소랑치. 요거는 전복치. 시장 엄청 좋아, 이거.
이건 어떻게 해요?
이거 키로에 오만 원.
키로에 오만 원? 한 마리에 얼마, 얼마나 나가요?
이거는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좀 떼더라고, 어제 받아가지고.
음. 그럼 문어는 어떻게 해요?
문어 삼만 오천 원.
소문어?
네, 조그만 거 삼만 오천 원.
제일 작은 거?
요거 일 킬로그램에 딱.
일 킬로그램 나가네?
예.
키로에 얼마?
삼만 오천 원.
삼만 오천 원?
예.
그러면은 이거 삶아주죠?
예. 가져가실라고?
아니, 먹고 갈 거야.
드시고 가려면 이 킬로그램 삶아야 되는데.
그럼 찜비 따로 받지 않나?
그렇지, 오천 원 받아.
이거 손질하는 거 같이 찍어도 돼요?
예, 찍으세요. 찍는 거 상관없어. 매운탕도 드실 거나?
네. 아니, 미끄럽지 않아요?
미끄러워요, 이거 봐.
그죠?
진. 예. 그러니까 살아서 움직이는 데다가 미끄러우니까.
음.
그리고 이게 다 가시예요.
음.
그죠? 가시 세우는 거 봐요. 다 가시야, 이게 앞뒤로.
이 식당비는 어떻게 돼요?
식당에 매운탕 끓여주고, 야채 나오고, 반찬 나오고, 일 인당 오천 원.
네. 오천 원?
예.
찜비.
찌는 거?
네.
오천 원, 오천 원 받아.
오천 원, 오천 원?
예. 요거 오줌 싸게.
오줌 싸게?
응. 매운탕이 얼마 안 돼가지고.
네. 사월에 되면 왜 저도여장 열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때 되면 또 문어 좀 내려가나?
예, 내려가요.
음.
근데,
근데 올해는 뭐 문어값이 이렇게 안 비싸네.
예, 안 비싸요. 코로나 때문에 서울서 수요가 없으니까 안 올라가지고.
아.
식당들이 막 계속 문 닫고 그러니까요.
자연산 가리비. 이거는 어떻게 해요?
키로에 삼만 원.
키로에 삼만 원? 이거 맛있겠네. 이거 이거.
이걸 이렇게 했는데 사진에 연기 맺힌다. 아, 저런 데 였어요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좀 질겨.
음, 많이 좀 많이.
안 넘어가는데?
비단, 아니, 진주 들어있는.
음.
입에 들어가면 거의 딱.
아, 이거 진짜 대충 한다. 음, 서울 식당이 집에 다 치고. 아, 근데 문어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아, 털게 진짜 먹을 거 많더라고.
아니 근데 털게가 진짜 맛있는데 자꾸 질이 손에
그러니까 그게 마법의 질이 있는 거야.